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8월 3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지금 이 부분에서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언제 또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상승보다는 하락을 위주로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, 혹시라도 올라간다면 일단 3146만원 뚫어야 되고, 이 흐름, 떨어지는 흐름을 계속 타고 내려간다면 3010만원, 여기 3010만원이 깨지면 2940까지는 열려있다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이렇게 좀 올라간 거에 비해 그냥 조정 온 것처럼 떨어졌기 때문에 언제 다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지만 이런 시간이 계속 될 것 같아요. 저는 계속 하락을 외치고 있지만 앞으로 시장은 어정쩡하게 올랐다가 어정쩡하게 내렸다가 또 많이 올렸다가 조금 올릴 수도 있지만 조금 올렸다가 많이 내릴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거예요. 어제랑 그저께 이틀 동안 알트코인이 펌핑이 좀 있었죠. 그런데 그런 거 못 먹으면 이제 다시는 상승이 언제 올지 모르게 좀 시간을 지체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딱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겠죠. 저번 상승 때 먹고 나왔어야 했는데, 그러면 다음 상승 때 딱 먹고 나오잖아요. 그러면 세력들이 그것보다 훨씬 더 올릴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세력들의 함정이에요. 여러분들은, 저를 따라오신 분들은 최소 50% 이렇게 먹으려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. 좀 장기로 가져가서 뉴스에 나오는 그런 사람이 되자 있죠. 파이어죠. 예. 저희가 그 사람들 때문에 이 시장을 진입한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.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이번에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50%, 100% 못 먹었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좀 돈보다는 시간을 투자해서 좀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 상승이 와도 애매하게 또 내려버리면 절대, 절대 다시 팔고 다시 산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내려오더라도 그냥 갖고 계세요. 자기가 원하는 수익률이 아니다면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이런 애매한 시간이 오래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세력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한 시간 봉을 봤는데 여전히 상승보다 하락이 좀 열려있다고 저는 말하고 있고, 일봉이랑 주봉을 보면 그 말을 좀 이해하실 거예요.
물론 떨어진 거에 비해 회복력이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다. 여기서처럼 이런 하락이 와버리면 충분히 다 내려버리는 하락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상승 가지고 뭔가 상승으로 전환됐다, 하락은 끝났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하락을 말하고 있고 최소 5천 후반에서 6천까지는 올라가줘야 좀 불장 같은 게 오지 않을까. 그 전까지는 뭐 이틀 전처럼 그렇게 올라도 그런 건 불장이 아닙니다. 그냥 세력들이 올린 거지. 알겠죠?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시고, 또 일봉을 보면 여기 패턴이랑 여기 패턴이랑 다르다 했었죠. 그리고 올라간 거를 어느 정도 조정이 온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보이는데 시간이 흘러서 쫙 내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 지금 뭘 더 사거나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평단가 차이가 좀 많이 난다면 조금씩 추가 구매를 해도 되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괜히 현금 쓰지 마시고 제가 신호 드릴 때까지 계속 매수 대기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아직도 하나도 안 사고 그냥 돈만 가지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안 올라간 거 위주로 사세요. 올랐다 내린 거는 절대 사지 마시고, 올랐다 내린 걸 왜 사지 말라 하느냐, 그런 건 위에 또 버티고 있는 개미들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함부로 안 올리려 합니다. 그러면 그 개미들이 포기하고 던지는 순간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. 그러니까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걸 굳이 지금 살 필요는 없고 안 올라갔던 거 위주로 좀 샀으면 좋겠고, 개수는 한 3개 정도? 그거 이상은 사지 마라. 그리고 뭐 어떤 코인에 집어주기보다는 지금은 뭐 잘 나가는 코인, 안 나가는 코인 구분이 없습니다. 다 안 좋아요. 다 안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상장 폐지된 거는 다 됐기 때문에 유의 종목 붙은 거 아니면 사도 될 것 같다. 저는 이렇게 말하고, 진짜 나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언급하는 샌드박스, 디센트럴랜드, 폴카닷, 엔진코인을 지금 조금씩 사도 괜찮습니다. 몰빵하시면 안 되고요. 알겠죠? 예, 일봉은 일단 보고 있는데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하락이랬죠. 하지만 패턴이 여기 패턴이랑 여기 패턴 다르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건 맞고, 여전히 주봉을 보더라도 회복력은 낮고 여기 한 주에 이만큼 떨어졌었죠. 이 하락이 여기서도 안 올 수 있다, 안 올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현금 계속 모아라 하는 거고, 그리고 안 오더라도 하락이 안 오더라도 큰 하락이 안 오면 불장 때 그 돈을 쓰면 되니까 계속 현금을 모아 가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1시간 봉 다시 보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거의 두 번째 봉우리에 있죠. 예, 전고는 내려왔고 두 번째 걸쳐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아쉽게도 샌드박스는 세 번째보다 더 밑에 있네요. 하지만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조정이 왔기 때문에 크게 저희가 느낄 만한 그런 하락이 세게 온 게 아닌 평단가이기 때문에 아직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따로 대응할 건 없고요. 예, 디센트럴랜드 생각보다 잘 가졌고 거의 비트 따라서 내려온 것 같아요. 물론 여기에서 좀 더 올라가긴 했지만 아쉽게도 따라왔고 딱 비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폴카닷이 생각보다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죠. 전고 부분에 이렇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. 예, 하지만 하락이 비트가 더 떨어지면 어쩔 수 없이 하락이 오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타이밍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온다면 매수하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코인도 펌핑이 한번 오긴 했지만 10%? 12%? 예, 거의 12% 올랐는데 이거 먹으려고 저희가 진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게 마이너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평단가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거 한번 보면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게 없어요. 예, 그만큼 장이 안 좋다는 거죠. 그나마 한 칸씩 오르는 게 8%에 비트토렌트가 8% 지켰는데 이런 건 그냥 무시하시고, 비체인도 3%, 거의 3% 올라왔고 2, 3%씩 올라왔는데 차트가 그렇게 다 좋진 않습니다. 하락이 왔기 때문에. 그리고 비체인이 그나마 좀 차트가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비트가 떨어지면 같이 다 차트가 무너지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장에서 돈을 계속 모아가다가 얘가 좋아 보이는데 하고 사기보다는 그냥 좀 시장을 내다보셔야지, 시간을 쓰셔야 되지 돈을 쓰시면 안 됩니다. 지금 같은 시장은. 그리고 저희가 진입 안 한 코인들 펌핑 많이 왔던 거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펀디엑스, 예, 아주 그냥 시원하게 내렸다가 아직은 좀 어느 정도 여기서 샀다 치면 아직 버티고 있지만 저는 이거 마저 다 깎아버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, 펀디엑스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갖고 가시길 바래요. 겨우 이 정도 상승 온 것 가지고 저희가 만족하고, 잠시만요.
겨우 이 정도 상승을 먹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. 다시 바닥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팔지는 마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잘 갖고 가시되 새로 진입만 하지 말자. 예, 그리고 그건 아셔야 돼요. 갖고 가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이 좀 왔잖아요. 아까 앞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위에 이제 버티고 있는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세력들이 함부로 안 올리려 한다. 그리고 그 버티는 개미들이 시간이 지나서 아, 망했다, 그냥 팔고 이 시장 떠나야겠다 하면서 파는 순간 조금씩 더 내려갈 거예요. 그런 거 감안하시고 들고 가야 되지, 아, 여기가 하락의 끝인 것 같으니까 좀 더 갖고 있어 보자가 아니라 여기까지 다시 내려오더라도 갖고 가는 마인드로 가져가야 됩니다. 최악의 경우 여기보다 더 떨어지겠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현금을 계속 모아 가셔서 내 평단가보다 좀 더 많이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려 해야 되지, 어정쩡하게 아, 그래도 이거라도 먹고 나오자 해서 나왔는데 막상 보니까 내 평단가 밑으로는 안 떨어져. 그렇게 되면 어정쩡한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정쩡하게 수익 내고 어정쩡하게 높은 위치에서 또 사고 이러면 안 돼요, 여러분. 알겠죠? 무슨 뜻인지 알겠죠, 이게? 그리고 크로노스도 사지 말라 했지만 아쉽게도 펌핑을 두 번 줬지만 결국엔 다 내렸다. 거의 다 내렸죠. 거의 뭐 아직은 좀 지켜주고 있지만 그 정도로 시장이 하락장이니까 지켜줄 수 없는 거예요. 하이브도 잠시만요. 하이브도 보시면 거의 다 내렸죠. 그러니까 불기둥이 오더라도 세력들의 유혹이라 생각하고 잘 떨쳐내셔야 됩니다. 결과값은 언제나 이렇게 하락입니다. 어쩌다 운 좋아서 몇 프로 먹었다 치더라도, 몇십 프로 먹었다 치더라도 운이 좋아서 그런 거지, 그거를 계속 찾아서 가면 마이너스 나게 돼 있거든요. 운 좋게 먹은 것까지 다 깎아 먹지 말고 운 좋게 먹었으면 이제 그만해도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